3월 15일이고 현재 비트코인 가격은 3200만원대. 지금 뭐 관심 목록 보면 거의 비트코인만 조금 양봉 보여주고 있고 나머지는 뭐 다 거의 파란 장입니다. 다 떨어지고 있어요. 자, 왜 비트코인 혼자 독주하는지 좀 이해 안 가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, 비트코인 독주가 먼저 오고 알트코인이 따라가는 게 코인 시장의 어떤 흐름이더라고요. 그래서 비트코인 저는 내일 10만원어치 분할 매수 들어갈 거고요. 라이트코인 현재 80달러 부근까지 올라왔습니다. 자, 오늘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요 놈이에요. 오픈 AI. 오픈 AI에서 chatGPT를 만들었잖아요. 굉장히 핫하고 인간의 어떤 한계를 뛰어넘어서 굉장히 똑똑한 그런 녀석이죠. 여기서 바로 코인을 만들었습니다. cryptogpt라는 코인이고 바이비트 상장됐고 그 외에 비트겟, 뭐 비트파이넥스 등등등 굉장히 대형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. 상장한 지 일주일도 채 안 됐을 거예요. 저는 오늘 요거를 조금 소량, 진짜 소량, 뭐 1000개 좀 안 되게 매집을 오늘 해놨습니다. 해놔서 지금 제 비트겟 거래소 자산인데 보면은 베이비도지코인, 네, 어느 정도 가지고 있죠. 뭐 500억 개 정도 되는데 뭐 저는 뭐 요 정도만 가지고 있을 생각이고, GPT도 샀습니다. 866개 정도. 뭐 하나에 지금 0.08달러 정도 해요, 보니까. 그렇기 때문에 뭐 10만원어치도 안 돼요. 지금 수수료 뭐하고 다 떼고 하면 10만원도 안 되는 그런 조금 뭐 그냥 한번 사본 거죠. GPT를 뭐 이게 뭐 저는 어느 정도 조금 화력을 가지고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GPT를 좀 사게 됐습니다. 굉장히 얼마 안 된 코인입니다. 얼마 안 된 코인이고 일봉으로 보게 되면 이게 끝이에요. 예, 뭐 주봉은 말할 것도 없겠죠. 지금 뭐 1분봉으로 봐야지 막 이렇게 보이는 건데 30분봉만 봐도 뭐 굉장히 얼마 안 된 코인이고 뭐 조금 우상향하고 있다, 뭐 요 정도인데 지금 가격은 0.08달러 정도, 0.085달러, 100원도 안 하는 가격입니다. 0.085달러면 뭐 한 95원 정도 하겠네요. 100원도 안 하는 그런, 네, 그런 지금 시세를 보여주고 있고 뭐 한 100원 정도 하겠네요. 네, 100원 정도 하는 굉장히 싼 가격에 좀 매수를 해봤다. 그래서 지금 보면은 뭐 포트폴리오에서 제가 가지고 있는 것들도 뭐 많이 10위 안에 있지만 계속 XRP 6위, 카르다노 7위 유지하고 있고 도지 9위 유지해주고 있습니다. 라이트코인 16위까지 와 있고요. 그럼 GPT는 과연 여기서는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? GPT, crypto GPT라고 쳐야 되나?
cryptogpt 여기 나오네요. crypto GPT라는 거고, 지금 제가 계산을 잘못했나 보네요. 환율이 좀 비싸서 1200원으로 계산했는데 100원이 좀 넘는 가격이네요. 현재 저는 뭐 한 10만원어치만 매수를 좀 했습니다. 비트겟, 네, 바이넥스, 비트겟, 네, 여 거래소 현재 뭐 이렇게 했다. 뭐 디지파이넥스, 디지피넥스, 빙엑스, 바이넥스 뭐 모르겠네요. 이 거래소는 비트겟이랑 바이비트 정도는 알겠는데 어쨌든 뭐 해외 유명 거래소에 상장이 돼 있고, 저는 이 부분을 한번 오늘 사봤다. 뭐 이 부분이 사실 중요한 거고, 베이비 도지 코인도 한번 쳐보면은 굉장히 지금 뭐 금액이 안 좋아요. 지금 보면 뭐 0.00에서 3 초반이니까 굉장히 안 좋습니다. 안 좋은데 뭐 그냥 저는 뭐 미친놈처럼 보일 수 있어도 베이비 도지와 chatgpt, crypto GPT는 업비트에 상장할 때까지 가지고 있을 거다. 뭐처럼? 그래프처럼. 그래프가 요즘에 AI 코인으로 굉장히 핫하죠. 유튜버 분들도 많이 이야기를 하시는데 그래프가 왜 안 나올까요? BTC 마켓에 있는 건가? BTC 마켓에 있구나. 그래프처럼 저는 여기 지금 한국 돈으로 198원 정도 하네요. 네, 어쨌든 이게 나중에는 또 업비트에도 상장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어서 한번 사봤습니다. 네, 자 모두 성투합시다.